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요?
마을이네.
그건 나도 알아, 새끼야.
아, 씨발, 늪지대잖아.
아! 여기 어떻게 어디로 가야 돼요?
저도 잘 모릅니다.
여기, 오, 야, 여기 좋은데. 야, 아늑하고 좋은데 여기 좀 있자.
<laughs> 이럴 땐 지도를 봐야 돼. 이럴 땐 지도를 보면 돼야지.
어, 상자.
늪지대니까 그냥 오른쪽으로 뛰면 되는데.
오케이, let's go.
아, 나 늪지대 진짜 씨.
아, 아저씨, 우리 리조트 언제 가요? 여기 아니잖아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아니야?
일로 와, 나 따라와.
Hey, Peter. Nice cock.
오! 아니, 씨부레. 모신 들고 있네, 건방지게.
야.
난 그리고 키는 있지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는 몰라. 그냥 일단 문이란 문은 다 가가지고 lock 걸려있는 거 풀면 되겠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몰라, 나도. 여기로 가는 건가? 여기도 막혔는데요?
그래요? 여기도 막혔죠?
나와, 뭐해.
어? 야, 이거 봐.
3층에 있다.
사람?
어, 발소리 하잖아. 여기 있었어, 여기. 머리 위에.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고요. 난 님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왔던 데네. 3층 올라가자.
여기 있었는데. 아, 나 씨발. 뒤에 있네.
어? 여기도 길이 있네? 일로 갈 수 있는 거야?
갈 수 있지. 계획을 해봐, 그냥. 나무에 들어가면 안 돼. 나무 소리 나. 그냥 간 줄 알았는데.
어, 왼쪽, 왼쪽, 왼쪽 소리.
Hey, cocksuckers! Surprise, motherfucker!
어어!
Son of a! Just fucking die already!
나 들킨 거야?
너 어디 있었는데? 그냥 도발하는 거 아니야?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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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그냥 도발하는 거 같은데?
이 개새끼 일로 와.
아, 주마우 쐈어야지. 아, 진짜. 아, 너무, 너무 아깝다.
몰라, 씨발.
아, nice, nice, nice.
Nice! 야! 아!
아!
오케이. 믿고 있었다고?
내가 누구야? 내가 Dogman이잖아.
그렇지.
오, Dogman 씨발. 와. 오.
얌.
오, 야. 뭐야, 여기 꺼져.
킬러가
야, 아.
MK47. 아.
거지야, 너? 너 거지냐고, 자식아. 오. 아, 아, 씨발.
오. 내가 어? 내가 잡은 애야. 어? 어? 내가 잡은 애라고.
아.
내가 잡은 애야. 개새끼.
아, 씨발, 이거 에바지. 잠깐만, 어딨어? 오! 아. 와.
Ooh, a piece of candy. Ooh, a piece of candy.
있다.
괜찮? 어떠?
한 명 잡았다.
Nice.
3명이야. 풀무장 3인조.
Oh, shit.
내가 2명 잡은 거 같거든, 풀무장.
너가?
어. 이거 시체 보이지?
아니, 안 보여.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푸시해보자.
푸시하자, 푸시하자.
네가 뛰어볼래? 내가 째줄게.
그래.
째줄게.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있어, 있잖아.
Damn, Ivans!
아니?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이런 씨발!
If I could save time in a bottle.
발소리가 3층이야, 2층이야. 씨발, 들리지가 않네.
가까우면 3층 아닌가?
3층인데? 느낌.
응.
우후!
어, 거기서 하나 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줄게. 일단 저 새끼 잡아야 될 것 같긴 해. 아니, 피가 없어요, 저.
피가 왜
저 아예.
Give up, bears!
씨발.
지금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잠깐만, 지금 난 이건 아니야. 어, 여기 어디야?
Okay, we got bears. Now we got goddamn scavs.
오케이.
Let's go. 어우, 야. 시작됐다. 우리도 껴줘. 우리도 껴줘. 수류탄, 수류탄. 일단 한번 빼자. 나랑 좀 떨어져봐.
빠지고 있어.
수류탄 존나 던진다, 씨.
뭐 이렇게 많이 던져?
그니까 말이야. 저기 있다. 나 발견, 나 발견.
그럼 씨발 밀어버릴까?
오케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밑에서 던진다. 바로 앞에 터졌어, 우리.
어디야 이거?
밑으로 내려가, 내려가. 빼, 빼, 빼.
니 멀리 있어봐. 내가 여기 소리 들어볼게.
너 어디야, 근데?
여기.
오케이.
내려온 계단 왼쪽에 숨어있어. 술탄이 몇 개야, 씨. 개새끼.
그니까, 씨발, 바로 앞에 터졌어, 근데 수류탄 여기.
우리 뛰는 소리 듣고
나 한 명 봤다. 아이.
뭘 쏴줘야지. 아, 뭐하는 거야.
아, 잡을 수 있었어. 근데, 아, 씨발, 이걸 왜 갑자기 움직이냐고. 이따, 씨. 발소리.
글로 붙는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저기 보인다. 오케이.
기다려봐.
너랑 가까워.
기다려봐, 씨. 내 바로 앞에 있어, 내 바로 앞에 있어. 내가 잡았다, 씨발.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아, 수류탄을 왜 여기다 던진 거야, 이 새끼. 레벨 23? 오케이. 잘 먹을게. 울라치 잘 먹을게. 어!
오. 여기 터졌어, 술탄 여기.
어디, 어디, 나 몰라, 씨발.
여기 터졌다, 여기.
어, 알았어, 알았어. 뭐야, 뭐야, 나 맞았어, 나 맞았어.
오, 뭐야. 오, 여기 터졌어.
아, 죽을 것 같아. 느낌이 존나 안 좋아, 지금. 엄마.
죽었냐? 아, 씨발, 좆됐네.
여기 건너가잖아. 건넜다, 건넜지. 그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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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넜지?
Ну и чё ты там стонешь? Ляг, сдохни там, пидор!
뭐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Чё ты забыл на нашей земле, сука, блядь? Я тебя порву нахуй, сука, блядь, вдоль, блядь!
아, 모르겠다. 씨, 오면 잡아야지.